마지막으로 7일에 나갔던 톤 27%로 10월 첫째 주만 해도 254%에 가까운 수익률을 가져다 드렸고요. 안녕하세요, 코인정보TV입니다. 앞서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무료로 단기 종목 추천을 나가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도 종목 리딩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10월 첫째 주 동안 저희 리딩 정보방에서 저희 가족분들께 얼마만큼의 종목과 수익을 가져다 드렸는지 브리핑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유익한 내용들도 많이 담아보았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시간은 10월 12일 오후 4시 34분입니다. 어제 오늘 기준으로 비트코인 한화 가격이 7,100만원을 돌파했습니다. 굉장히 좋은 소식이죠. 다음으로 전체적인 알트코인들은 지난 일주일에 가까운 시간 동안 굉장한 상승장이 이어지고 오늘은 다소 조정이 이어지고 있네요. 그리고 이 톤이라는 종목은 제가 10월 8일 영상에서 추천 매수가를 10,700원에서 10,800원으로 잡아드렸었고요. 다음 날인 10월 9일에 15,000원 이상을 돌파해주면서 10% 이상 수익 실현 달성했습니다. 달러 기준으로는 현재 시가 57K를 잘 버텨주고 있고요. 여기서 재차 조정으로 가격이 많이 떨어진다면은 그때 알트코인들 위주로 많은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겠고요. 만약 가격이 계속 상승해준다면 조금 더 상황을 지켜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정보방에서 10월 첫째 주 동안 어떤 종목들이 나왔고 어느 정도의 수익률을 가져다 드렸는지 한번 알아볼 텐데요. 온톨로지 같은 경우는 9월 27일에 나온 종목이므로 폴리매스부터 알아보겠습니다. 10월 1일에는 신규 종목으로 폴리매스가 나왔었고요. 테조스는 이제 9월 말에 종목이 나가고 10월 3일에 40% 이상 수익권으로 마무리가 되었었습니다. 10월 5일 같은 경우도 9월에 아르고 종목을 한번 나갔었는데 매수가 대비 약 40% 수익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일에는 아르고라는 종목으로 약 40% 정도 수익 청산 완료됐고요. 이제 6일로 넘어가겠습니다. 6일은 9월에 나왔던 헌트 종목 3차 전량 매도 완료되었으므로 약 37% 수익 청산 완료됐고요. 그리고 피르마체인도 9월에 나갔던 종목인데 이제 매수가 대비 약 50%에서 60%니까 55% 정도로 잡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신규 진입으로 이제 덤프로토콜 진입하였고 현재 10월 12일 기준으로 이제 4,900원 이상으로 전량 매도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수익률은 약 30% 정도 수익 청산 완료됐고요. 7일에는 톤이라는 종목을 한번 나갔었습니다. 앞에 영상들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톤은 제가 10월 8일에도 추천 종목으로 한번 나갔었고 이제 15,000원 이상을 돌파하면서 추천 종목으로는 약 10% 이상 수익 청산되었고 리딩 정보방에서는 현재 27%로 이미 수익 청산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10월 1일부터 7일까지 저희 코인정보TV 리딩 정보방에서 내어드린 종목들 알아봤고요. 수익률을 계산을 해보자면 3일에 40%, 4일에 25% 수익 청산, 5일에 아르고 40%, 6일에 헌트 37%, 피르마체인 55%, 덤프로토콜 30%, 마지막으로 7일에 나갔던 톤 27%로 10월 첫째 주만 해도 254%에 가까운 수익률을 가져다 드렸고요. 현재 10월 3주 남짓 남았고 10월에는 코인 전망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10월 예상 총 수익률은 못해도 1000% 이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는 이 1000%라는 수익률을 과연 한 달 만에 만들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고요. 그러니까 저희 코인정보TV를 통해 도움 받으셔서 이 1000% 2000%, 많게는 3000%에 가까운 수익률의 꿈을 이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하단 링크 누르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꼭 문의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